아기 고양이 몸집이 세상 얼마나 작은지 실감나게 보여주는 사진이 공개돼 누리꾼들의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. 각종 해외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아기 고양이가 얼마나 작은지를 보여주는 사진 한 장이 올라와 빠른 속도로 공유돼 눈길을 사로잡았죠. 공개된 사진 속에는 뽀시래기 아기 고양이 한 마리가 정체 모를 상자 안에 들어가 편안히 잠을 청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. 알고 보니 지금으로부터 약 6년 전인 지난 2015년 8월 출시됐던 삼성전자 갤럭시 노트 5 모델 포장 상자였다고 합니다. 갤럭시 노트 5가 5.7인치 크기로 출시됐다는 점으로 봤을 때 포장 상자는 이보다 조금 2에서 3인치 정도 더 클 것을 감안할 때 아기 고양이가 그만큼 작다는 뜻입니다. 마치 자기 집 안방처럼 상자 안에서 곤히 자고 있는 아기 고양이 모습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지 않습니까? 얼마나 몸집이 작았으면 갤럭시 노트 5 포장 상자 안에 쏙 들어가는 걸까요? 보고 또 봐도 너무 귀엽습니다. 사진을 접한 누리꾼들은 으아야. 아 미친 내 손바닥보다 작겠네. 아 너무 귀여워 미쳤다. 너무 작고 소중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저작권자 시 애니멀 플래닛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.